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여기서 이루어지는 얘기들이 잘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네.
근데 이런 데는 처음이신데 재미는 있으세요?
네. 아니, 집중하려고 노력해요.
집중하려고?
네.
집중하려고 하지 마시고 알아차림하려고 노력하세요.
아, 근데 잘 안 돼요, 요즘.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평생 살아온 것에 반대 방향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지금 막 그 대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주의 집중해서 살아왔단 말이에요. 밖을 향해서. 근데 이거는 지금 본인 마음을 이게 들여다보는 거랑 반대쪽이란 말이에요. 이건 해보질 않았어요. 그렇게 하는 건데 이게 돌렸다 해도 한 이, 삼 초 후면 또, 또 까먹어요. 그러고 한 몇 시간 간단 말이에요. 아차 싶으면 다시 한 이, 삼 초 하고 또 까먹어요. 그래서 하루에 이거를 열 번 까먹은 줄 알면은 수행 열 번 한 거예요. 이거를 한 백 번 까먹었다고 알면 백 번 수행하는 거라고. 천 번이면 얼마나 더 좋고, 만 번이면 하루 종일 있는 거인데. 그렇게 하시는 거라고. 오늘은 몇 번 까먹었어요?
아, 기억이 안 나요.
세 번? 네 번?
아니요.
더, 더 많이 까먹었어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알아차림은 지금 구별이 돼요? 알아차림 있을 때와 없을 때.
아니요, 그것도 잘.
어제는 저기 뭐야, 종무소에서 했을 됐잖아요. 고개 계속 끄덕끄덕 하셨는데.
아, 근데 뭐 어떤 운동도 그 순간에는 알았다가 또 지나면 모르듯이.
그렇죠.
네.
지금 보이잖아요.
네.
그죠? 보이는 줄 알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계속 지금 소리 들렸단 말이에요.
네.
소리가 지금 들리는 줄 알면 돼요. 이게 다예요. 이게.
근데 스님께서 어, 보이는 것하고 보이는 줄 아는 것하고의 차이가 있습니까?
보이는 것은 평생 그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그 줄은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수행하는 거란 말이에요. 한 번 더 인지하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끊임없이 보이고 받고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끝났단 말이에요. 거기서 보이는 줄 안다고 하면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수행인데 이걸 해보질 않았다고요, 사람들이. 평생을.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안 돼요, 잘. 이해는 해요. 쉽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는 한데 이게 이어지지가 않는다고요.
또 가요. 그냥 보고만 있어요. 보는 줄을 몰라요. 그 차이란 말이에요. 아주 미묘한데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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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로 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주님과 항상 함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고개가 자꾸 이렇게 되려고 그래. 알려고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알려고.
고러, 그렇게 아시는 것도 좋아요. 어쨌거나 알아차림이 있는 게 좋단 말이에요. 본인이 지금 이렇게 한다는 것도 지금 알아차림 하는 게 조, 좋은 거란 말이에요. 뭐든지 다 그냥 앎을 당하는 것 전부 다 대상으로 보시면 돼요.
대상으로 본다고요?
예. 알아차림지는 대상. 저희는 지금 여섯 가지, 통틀어서 여섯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많잖아요. 감정도 여러 감정들이 있잖아요. 생각도 많고 그런 것 다, 알아지는 것 다. 그걸 대상이라고 해요. 그걸. 그걸 알아차리면서 그 대상에 대한 성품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점심 때, 어, 점심 전에 법문에서 법문하시고 나서 질문할 때 끝에서 두 번째 분이 어떻게 질문하셨는데 그때 대상에 대해서 얘기하셨거든요.
네.
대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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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짐을 당하는, 알아짐을 당하기 위해, 위한 대상.
음. 근데 기억력이 좋으신 것 같은데 그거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앎을 당하는 성질이라고 아마 했을 거예요.
앎을 당하는 성질.
응. 근데 그건 너무 깊어요.
<laughs>
깊어요.
아, 아직 제가 안 알아도 되는 거죠.
우선에 그냥 우선에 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본인 스스로 이해가 되면 아 이게 그 얘기구나라고 알 거예요. 그런 그렇게 이해가 될 정도면 엄청난 지혜가 좀 필요로 해요.
네.
그거 이해될 정도면 좀 어렵긴 한데 이해될 겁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흥미로운 거는 그 대상이 나타난 거는 알아짐을 당하기 위해서 나타난.
그거는 이제 수행적 측면에서 자, 진짜 수행하세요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그냥 법문으로서 던지는 거지 앎을 당하기 위해서 생겨나는 건 없습니다.
네.
그냥 <laughs> 그냥 마음 작용으로 해서 그냥 생겨났지 그걸 알아차림하라고 그렇게 던져주는 그냥 법문용인 거지. 음, 법의 이치에서는 그 앎을 당하는 성질이 아니에요. 이건 참 어려워요. 아까 그 물어본 게 그 의미로 물어본 거예요. 색성향 미촉법이라고 하는데 그걸 대상이라고 하는데 굳이 왜 앎을 당하는 성질이라고 했겠어요? 그거는 앎을 당하는 성질이 아니에요. 이건 좀 어려워요. 그냥 듣고만 계세요. 예. 그런 의미로 아마 했을 거예요.
아, 마음의 작용에 의해서 대상이 알아진다고 말씀하셨죠.
알아지는 것도 맞고요.
네.
생겨나는 것도 맞고요. 지금 보여, 보이잖아요.
네.
지금 끊임없이 지금 보여지는 이게 보여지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음.
소리 또한 현상인 거고 그러한 대상들이 끊임없이 생멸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그 대상들이 자기가 그냥 생멸하는 성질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게끔 하는 마음 작용이 있어요.
음.
그래서 마음, 그 관찰하는 마음을 대상으로 해야 된다는 게 그거거든요. 이해가 돼요. 근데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근데 그 마음이 저는 좀 그게서 이해가 안 되는 건 마음이 마음 작용이 계속 어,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아니 나타났다가 끊어졌다 나타났다 끊어지는데 그게 너무 찰나여서 그걸 저희가 못 보는 건가요?
<laughs> 맞죠? 너무 찰나적이라 지금 못 보는 거예요.
저희는 그게 연속으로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럼 어떻게
<laughs> 그래서 알아차림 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알아차림으로써 마음이 사마디라는 게 생겨요. 고요함. 그 고요함 속에 그러한 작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저수지가 흙탕물 아주 가득 찬 저수지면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뭐 밑에 수, 수초가 있는지 물고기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지금 다들 그렇게 살고 있어요. 몰라요. 그 안에서는 이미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알아차림으로 해서 그 선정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면 그 흙탕물이 이렇게 가라앉기 시작해요. 들뜬 마음, 그 오장애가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가라앉으면 보여요. 이제 물고기도 다니고 수초도 다니고 이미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다 지금 생겨나고 있어요. 근데 그걸 보지를 못해요. 그거 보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걸 도구로서, 알아차림을 도구로 해서 그걸 볼 수 있어요. 보이는 줄 알고 들리는 줄 알고 요 알고 알고 하면서 그걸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사마디가 생기면서. <laughs> 뭔가 말은 되는 것 같은데 이해가 전혀 안 되죠. 이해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마, 말은 되는데 이게 제가 이게 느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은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거를.
이해는 되는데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 그거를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했던 게 저는 참 나쁘진 않다고 봐요. 몽둥이로 때렸다 그러거든요. 뭐 물어보면 주둥이 닫고 수행이나 해. 네, 근데 <laughs> 제가 순간 단어 선택을 잘 못했어요. 이 커트.
후회하고 계신 거 아니죠?
후회, 아유, 후회, 아, 그래서 후회하면 안 되나? <laughs> 그만큼 이게, 이게 기질에 따라 달랐던 것 같아요. 옛날 중국 어른들은 그런 낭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뭘 물어보면 막 따귀 때리고, 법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따귀 때리고 막 그랬대요. 너 이거 말해서 그러니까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너가 알아서 수행해서 풀어야지. 그런 의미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근데 요즘에 그랬다가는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최대한 설명할 수 있는 데까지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그 마음 작용을 보기 위해서 알아차림을 통해서 그걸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른 알아차림, 그러니까는 바른 사띠, 정념, 쌈마 사띠가 되면 쌈마 사마디는 항상 함께 있어요. 이치가 그래요. 그게 보는 줄 알 때, 들리는 줄 알 때, 이 줄, 줄, 요게 굉장히 힘이 있어요. 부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알아차림. 걸어가면 걸어간다라고 꿰뚫어 알아라. 그 라고. 경에는 이제 라고라고 나와 있지만 저희는 그냥 줄로 해요. 줄. 줄. 보이는 줄 알고, 걸어가는 줄 알고, 느낌이 있는 줄 알고. 통증이 있으면 통증이 있는 줄 알고, 탐심이 있으면 탐심이 있는 줄 알고. 그렇게 했을 때 마음은 가라앉게끔 돼 있어요. 그랬을 때 보여요. 수초든 물고기든 보여요. 그럴 때 아하 그렇구나라고 알아요. 그러고 다시 진흙탕물이 돼요. 다시. 그럼 또 하는 거예요. 또. 또. 그러면 또 가라앉지. 그럼 또 아하 그럼 또 진흙탕 돼요. 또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게 수행입니다. 대신에 이제 달라요. 힘이 달라요. 힘이. 그렇게 한 번씩 경험하게 되면 힘이 달라요. 느껴져요. 본인 스스로. 그럼 수행이 점점 재밌어져요. 실생활에 아주 밀접하게 함께 할 수 있어요. 그게 이 사띠빠따나 수타의 아주 큰 매력입니다. 생활하면서 할 수 있는 수행.
그리고 한 가지 더 스님, 제가 아까 경행할 때요.
네.
이렇게 제가 그 발바닥 감각을 알고 싶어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이 감각을 알려고 이렇게 걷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걸으시더라고요. 어, 수행을 열심히 하시는구나 했죠.
아, 그런데 여기가 막 아픈데요?
힘을 많이 쓰셔서 그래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평상시대로 걸어가시면 돼요.
예,
평상시대로. 근데 걸을 때도 다 눈으로도 보이잖아요.
예, 예.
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항상 세 가지 대상은 항상 같이 알아차리면 더 힘이 좋아요.
음,
좀 밑을 보고 이렇게 걷나요?
한 가지 대상.
아니면 앞을 보고?
근데 이제 뭐 보면 저 이 미터 앞에 어떻게 눈을 내리깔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laughs> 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제가 목이 아프, 자꾸 이렇게 보니까 목이 아프.
그러면 안 되죠. 그냥 평상시처럼 그냥 하시면 돼요.
예.
하늘을 보셔도 되고 <laughs> 정면을 보셔도 되고 옆에 깨구리가 오르면 깨구리 있나 이렇게 둘러봐도 되고, 대신에 다 알아차림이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겠죠.
예. 아,
고개를 돌리던 방문을 열 때도 그렇고 밥 먹을 때도 그렇고. 밥 먹을 때가 참 재밌어요. 알아차림이 심이 이렇게 좀 강해지면 밥만 먹는 줄 알죠? 아니에요. 온몸에 막 근지럽기도 하고 따갑기도 하고 그런 게 다 관찰이 돼요. 탐심도 있고, 어 이거 맛있는데? 또, 또 다음에 또 먹어야겠는데? 뭐 이런, 이런 생각도 들고, 이건 뭐 맛이 이래? 이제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런 게 계속 관찰이 돼야 돼요. 그렇게 관찰이 됐을 때, 그런 마음이 있을 때 그 대상하고 관계도 한 번씩 살짝 보시기도 해야 되고요. 결국 또 둘의 관계를 이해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좀 어렵다. 아이고.
어, 그거 굉장히 어려운데 선생님 그 얘기하니까 집에서 이제 저 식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아까 그 제가 스님께 말씀드리려고 하다 못했는데 음, 자꾸 제가 말이 없어지니까 저희 남편하고도 그렇고 아이들하고도 그렇고 이 관계가
예.
좀 소원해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 말로 표현하는 게.
참 그, 그 부분은 참 어렵네요. 그 부분. 제가 가정사를 화목하기 위해서는 지금 남편분도 그렇고 본인이 희생해서 결국 본인이 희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은 그렇게 하기 싫은데 그렇게 안 해주면 서운해하고 그러면서 점점 뭐야 관계도 멀어지고. 응? <laughs> 근데 그렇게 하라고 할 수도 없어요. 또 그렇게 하지 말라고도 할 수도 없고 본인이 그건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수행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일부러 본인이 본인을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알아차림이 충만해서 정말 필요한 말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면 대부분이 필요 없는 말이에요.
대부분이. 말하고 나면 아무 돌아보면 영향가 없는 말이란 말이에요. 이건 스스로 잘 해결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라 라고 이렇게 딱 뭘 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스스로 알아차림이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것, 그것은 아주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합니다.